어? 아, 문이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었네요. 근데 뭐 제가 늦으려고 늦은 건 아니고요. 사실 오늘은 평소보다 좀 일찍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아, 잘됐다 싶어가지고 학교 가는 버스를 탔는데 교통카드가 안 찍히는 거예요. 이렇게도 대보고 저렇게도 대보고 하는데 그 기분 좋은 삑 소리 있죠. 그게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앞뒤로 닦아도 보고 깨졌나 확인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딱 갖다 대니까 아이 그제서야 되더라고요. 아니 뭐 그때부터 편하게 앉아서 노래를 듣기 시작했어요. 되게 신나는 노래였는데 뭐 대충 여기다가 베이스가 거기에 요 기억하세요? 아, 뭐 이런 식으로 잘 가다가 갑자기 버스가 갑자기 멈춘 거예요. 놀래서 막 두근두근 옆에선 차들이 빵빵 빵빵 무슨 일이지? 싶어서 정신을 차리는데 누가 버스에 오르더니 갑자기 총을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바로 창문을 깨고 달려서 튀었어요. 여기서 멈추면 난 죽는다고 생각하고 빨간불, 초록불! 뛰면서 티비를 틀어봤거든요. 근데 뉴스에서 아나운서가
방금 전 동물원에서 코끼리가 탈출했습니다.
라고 하는데 갑자기 눈앞에 코끼리가 딱! 심장은 더 빨리 두근두근두근 천천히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데 갑자기 코끼리가 제 쪽으로 코를 음. 아, 코끼리 아저씨는 진짜 코가 손이구나. 그때 누가 저를 구급차에 태우더니 차문을 닫고 냅다 튀었어요. 그때부터는 전속력으로! 번개가 쾅! 코끼리가 아까 안 끈 음악이 네, 아까 그 노래. 그렇게 정신없이 도망을 치다 보니까 어느새 효자동이더라고요. 늘 효자가 되고 싶었지만 그러질 못했어요. 그래서 오랜만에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려고 집 문을 열었는데 좀비! 좀비가 아빠가 된 거예요. 아니, 아빠가 좀비가 된 거예요. 나를 물려고 달려드는 걸 간신히 피한 다음에 총알을 피하고 칼을 피하고 코끼리를 피하고 또 클라이맥스! 그냥 휴학할까? 번개가 쾅! 코끼리가 아까 안 끈 음악이 하늘에선 운석이 떨어지고 땅에선 용암이 솟아오르고 공룡 외계인 크라켄이 한데 모여 도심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걸 겨우겨우 뚫고 학교에 도착한 게 여덟 시 오십육 분인데 집에 에어컨을 켜놓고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끄고 나오느라고 이십 분 늦었습니다. 네.